안녕하세요. 오늘은 홍대 앞 푸르지오 아파트 상가 내에 있는 구분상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등기상에는 지층이며 현황은 1층에 위치해 있는 기존 배달 음식하던 자리로 현재는 공실인 상가입니다. 주인분이 오랫동안 소유하고 계셨는데 코로나에 공실이 처음 생기다 보니 매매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대로변에 접한 상가가 아니라서 로드샵은 아니지만 출입구에서 접근성이 좋아 배달 업종이나 개인 작업실 및 1인 샵으로 좋으며 기존에는 작게라도 권리가 형성되어 있던 자리입니다. 홍대 정문 대로변에 위치한 건물로 유동인구 및 젊은 층의 수요가 많은 입지로 코로나 시기에는 홍대 쪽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위드 코로나로 접어들며 늘어나는 유동이 반갑기만 합니다. 그 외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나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은 나눔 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